오야, 세이지로 승률 좋은데? 야, 세이 완전 세이지만 하시네. 페빠님이 유명하구나 근데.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떨어져서 마주칠 때 죽여버립니다, 저는. 음, very nice.
아, 진짜 개변태 같다.
상대 요루가 굉장히 당황했나 보네요.
오, 벽 느낌 있는데? 오, 야, 세이지 저분 좀 느낌 있어. 야, 이거 뭐 이상한 데 있어 우리 팀 세이지. 벽 개지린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감 내가 감 내가 감.
어, 이런 벽이 다 있냐? 나이스 페빠. 와, 벽 지린다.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변태세이지 유튜버 페빠입니다. 얼마 전 시월 이십구일에 제가 손오천님과 함께 에이엠디 스트리머 챌린지를 함께 했었는데요. 그때 손오천님이 제 벽을 보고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손오천님 시점으로 영상 편집을 한번 해봤습니다. 영상 사용을 허락해주신 오천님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페빠 월클 다 되어간다고 오천님이랑 게임도 하고, 아무튼 오늘 영상도 let's go!
이분 세이지 장인이시라고? 전적 부검 한번 들어갈게요. 오야, 세이지로 승률 좋은데? 버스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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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고요. 야, 세이 완전 세이지만 하시네. 그 아이디 바꾸세요. 나는 천사 세이지로. 페빠님이 유명하구나. 근데 유튜브에서 막 엄청 많이 알아보시네. 이분이랑 저랑 같은 회사더라고요. 제가 근데 롤큐에 누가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페빠님 유튜브 한번 볼까? 뭐 얼마나 변태벽을 치길래 이렇게. 페빠 <clears throat> 인기 동영상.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발로란트 인성질 변태짓장인 페빠입니다.
김재준님 슈퍼채팅 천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로 변태짓으로 시작해볼 건데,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앞부분에 변태짓 좀 넣고 뒤에는 세이지 플레이 좀 넣어봤습니다.
어, 벌써 역겹네 약간. 야, 근데 영상 퀄이 좀 좋은 느낌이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근데 자막이 없는 게 좀 아쉽네. 자막, 인트로에 자막 없다? 저 같은 경우 오 초 보고 꺼버리거든요. 자막 좀 추가하세요 페빠님.
요새 새로 제 또 변태짓을 해야 되니까요.
어, 근데 목소리가 좀 좋으시네. 약간 내과네. 약간 목소리로 방송하시네.
벽을 이제 이렇게 라이닝을 쳐서 올라간 다음에 저는 이 자리에서 존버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 대일 상황인데 헤븐에 저렇게 벽이 쳐져 있으면 아, 헤븐 올라오지마 하고 벽을 막은 걸로 알지 누가 저 벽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겠어요.
이 맞긴 해.
자, 지금 씨티에서 발소리가 났습니다.
야, 좋다.
세이지가 씨티에서 올 텐데 어머, 어디 보시나요? 저는 거기 없습니다. 저는 당신의 머리 위에 있거든요.
<laughs>
이렇게 권총을 던져봤는데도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떨어져서 마주칠 때 죽여버립니다, 저는. 음, very nice. 아, 시작부터 발로란트 참 재밌네요. 자, 이번엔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귀여운 요루가 찾아왔습니다.
레전드인데?
서프라이즈 한번 해줘야겠죠? 서프라이즈! <laughs> 상대 요루가 굉장히 당황했나 보네요.
아, 진짜 개변태 같다. 어. 이 레전드다.
자, 이번엔 몰래 씨티에 숨어 있었는데 귀여운 세이지가 왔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권총도 한번 던지고 그랬는데 이래서 사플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발로란트는. 다들 오퍼레이터만 들면 왜 그렇게 앞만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뒤에서 쫓아와도 모릅니다.
야, 이거 벽 치고 올려도 재밌겠다 얘.
권총을 던지고 뭐 스프레이도 찍어봤는데 정신을 못 차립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조심스럽게 따라가 주다가 눈 마주칠 때 죽여버리면 됩니다.
죽여. <laughs>
그래야지 상대로부터 극찬이 나오기 때문이죠.
야, 재밌다.
자, 이번에도 역시 레이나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방향을 틀어서 저한테 칼질을 하는 거예요. 그럼 거리를 벌렸다가 이렇게.
자, 페빠님이 저 지갑 잘합니다. 빵 셔틀 출신이라고 하시는데 그럼 페빠님한테 뜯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이스.
이거 이거 케이오.
페빠님 빨리 벽 하나 보여주세요.
네, 지금 쳐볼게요. 어, 반대편인 것 같아요.
어, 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한번 보여주시죠. 어떻게 치는지. 왜 변태벽인데? 보자. 오, 쉣. 야, 왜 온다, 왜 온다. 보자 한번.
저리 비켜!
과연. 과연. 야, 저 다 잡는데? 어? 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나이스. 오, 벽 느낌 있는데? 야, 벽 느낌 있는데?
죽으면 안 돼. 내가 원하는 건 저들.
어. 오케이, A는 당신한테 맡기도록 할게요, 페빠님. 오케이, 불멸이 먼저 보여주세요, 상대팀한테. 야, 이거 지린다 근데. 야, 뭐야, 뭐 또 이상한 거 나왔다. <laughs>
스파이크가
진짜. 아,
적군이 한 명 남았.
나이스. 오, 야, 느낌 있는데? 오, 야, 세이지 저분 좀 느낌 있어. 오케이, 야무진 거 보러 가자.
One way. 여기, 여기 계시면 돼요.
어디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뭔데 이거? 설마 환상적인 one way?
장막이 생성됐어.
오, 나이스 벽. 야, 이거 좋다. 근데 삔데요? 야, 이거 좋다. 이거 그냥 내가 먼저 보고 다 쏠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개 좋다. 야, 이거 뭐 이상한 데 있어 우리 팀 세이지. 아, 까비. 야, 이거 상대가 잘 썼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laughs> 아니, 이 사람은 벽을 왜 이렇게 맞히는 거야?
날 먹으러 오겠다.
적 처치.
아, 이 벽 뭐냐고 이거. 지린다.
벤트 보고 있어 우리를.
벽 없나? 벽? 무슨 이- 좋은 벽? <laughs> 그냥 미드벽 치면 좋을 것 같긴 하- 한데. 오케이, 살리고 째주고 째주고 째주고.
다시더라.
오케이, 약진 앞으로 let's go.
팬텀이에요.
Nice 페빠. 아, 좀만 천천히 쏠걸. 야, 이거 벽. 오, 쉣.
여기 스파이크야.
스파이크 먹어야 돼, 스파이크.
여기 스파이크야.
벽 개지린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감 내가 감 내가 감.
어, 이런 벽이 다 있냐? 나이스.
와, 벽 지린다. 살린다 살린다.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세이지 궁 먹고 이거 일 킬하고 나 살린다면? 와, 이 벽은 또 뭐야? 총으로 쏴 죽이라고 빨리! 안돼! 안돼, 이겨야 된다고! 헤드셋 아무도 못 얻어! 이러다 우리 다 죽는다고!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뒤, 뒤, 뒤! 그렇지!
나이스.
야, 담라 궁턴이다.
레이지 필, 레이지 필. 머리 맞았어요. 월, 월 샷에 머리.
아! 그래, 이런 거라도 하자. A heaven. 오! Under heaven.
잘 싸웠어.
Under heaven. 또 뭐 보여준다. 또 이상한 거 한다. 오, 지려. 개지려.
설마 그 벽이 월 샷이 됐대.
<laughs>
아, 아깝다.
수비팀 승리.
C롱이 하나 있다.
적 제거.
벽 치고 부활 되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레이지님이 지금 C쪽 한번.
색 처치. 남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